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11월 16일 일요일이고요. 어떻게 주말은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 우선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정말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특히 이 고점 근처에서 사신 분들은 막 하루에 6%, 막 7%씩 빠지는 거 보면서 마음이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수익 중이신 분들도 갑자기 내 수익이 줄어들면 이게 손실보다 더 큰 스트레스를 주잖아요. 주식은 꼭 그래요. 내가 벌어놓은 걸 좀 잃어버린 느낌도 들고 그렇잖아요. 정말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이 주가는요, 늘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네, 이런 상승과 하락, 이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결국 어떻습니까? 이런 신고가를 만들어내잖아요. 그것처럼 결국 우리 삼성전자 이런 등락을 반복하겠지만 결국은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중요한 건 뭐다? 이게 지금 왜 떨어졌나 이런 고민을 하실 게 아니라 이 변동성 속에서 대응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앞으로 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계속 대응을 하면서 올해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 슈퍼사이클에서 정말 우리 삼성전자 이 upside 끝까지 좀 다 먹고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저와 함께 하시면서 계속해서 삼성전자 대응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먼저 매매 동향을 좀 확인해 볼게요. 제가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요, 제가 수급량을 계속 체크를 좀 해봤는데 눈에 가장 많이 띈 게 뭐냐면요, 여러분, 바로 이 골드만삭스입니다. 네, 이 골드만삭스가 정말 이렇게 최근에 주가가 하락을 할 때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들어왔거든요. 계속해서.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한 거냐? 이게 여러분, 이 골드만삭스 뭡니까? 대표적인 롱펀드 운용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기 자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단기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장기성 성향이 지금 그 자금이 우리 삼성전자에 들어오고 있다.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10만 1,300원 라인, 이 선에서 제일 많이 보유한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보면 또 골고루, 네, 골고루 윗 라인까지도 다 잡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만큼 지금 우리가 이 비싸다고 느끼는 이 라인이 이 외인들한테는 못 보다 저점으로 보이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 이들은요, 여러분, 이 구간이 싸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쉽게 말해서 이들은 당장 주가를 이렇게 세게 눌러버리면서 매집하는 패턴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이 아래 매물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 11월 4일 날 최고점을 찍었잖아요. 수급량을 한번 살펴볼까요? 잠시만요. 수급량을 보면 지금 11월 4일이었죠. 11월 4일 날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최고점을 찍었는데 11월 4일 날 어땠습니까? 외인들은 던졌어요. 외인들은 던지고 그 물량을 그대로 개인들이 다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또 반등 나올 땐 어땠나요, 여러분? 반등이 나올 때는 지금 보시면 개인들이 던져요. 그리고 그거를 또 외인들이 다 받아냅니다. 네, 이렇게 또 받아내고 있는 거잖아요. 왜일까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지금 외인들은요, 지금 보유 비율이 지금 52%, 52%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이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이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저가에서 확보하면서 비중을 더 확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이게 외인들이 생각하는 고점과 우리가 생각하는 고점이 전혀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아무리 이렇게 흔들어 대도 우리는 정말 물량을 절대 뺏기지 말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그러면 윤 팀장, 그래 삼성전자 네 말대로 좋은 종목이야. 앞으로 올라갈 거니까 나 그냥 지금 사서 20만 원까지 그냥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윤 팀장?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될까요? 안 돼요. 왜냐면요, 우리 지금 어떻습니까? 개인들 솔직히 자금이 어때요? 한정적이잖아요. 우리가 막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파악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우리 삼성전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요, 이렇게 등락 없이 매일 원웨이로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외인들, 이 세력들도 이런 등락을 이용하면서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들과 동일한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이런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결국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하면요, 여러분, 우리 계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세요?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 쭉 기다렸다 판 사람이 나 3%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우리는 이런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하게 되면요, 15에서 25%를 벌어가게 되는 거고요. 남들 20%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100%, 200%가 찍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정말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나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이렇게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해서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가면 팔라더라, 이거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지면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데, 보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이 외인들의 매매법이고요. 매매법이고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이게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 제가 이걸 정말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기업 분석하고요, 차트 분석하고요, 수급 분석하고요, 호가 분석하죠. 또 뉴스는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아침 읽죠. 목표가 매일 체크하죠. 그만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만 매매 타점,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자꾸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정말 최근에 이렇게 속상한 연락을 좀 많이 받아요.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방송을 연초부터 해서 꾸준히 놓치지 않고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수익을 많이 갖고 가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변동성이 큰데, 아, 윤 팀장, 나 방송을 늦게 봤어. 이제라도 들어가면 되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기시는 거예요. 방송으로만 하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팔고 한 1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그런데 방송 늦게 봤다고, 여기서 들어가도 되냐고 이런 연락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될까요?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지금 코스피가 올라가면서 변동성이 심한데 정말 잘못하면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저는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가 1순위인 사람인데 2순위는 뭐다? 리스크 관리다. 리스크 관리. 저는 정말 여러분들 잃는 매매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속상한 마음에 아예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바꿀 거냐? 여러분들 숟가락을 들고요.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 입속에 다이렉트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문자로. 여러분 다들 핸드폰 지금 들고 계시죠? 제가 개인 번호 하나 올려드려볼게요. 자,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보이시죠? 010-8697-0475번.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거예요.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거니까 그냥 선물이라고 지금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내 방송을 보고 연락 주셨구나라고 이렇게 일일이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놓치시는 일 전혀 없을 거 아니에요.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미리 보내드리면 체결만 해두시면 되잖아요, 여러분. 네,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연말 얼마 남지도 않았잖아요. 근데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연말 얼마 남지 않은 이 자리, 지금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정말 대응만 잘해주시면 수익 극대화 그 이상도 가능한 자리라고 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용기 내서 문자 주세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010-8697-0475번 이 번호로 그냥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정말 저는 지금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하나 해주실 건 있습니다. 뭐다? 이 구독과 좋아요. 저는요, 여러분, 제 채널, 제 영상, 제 방송을요, 좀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여러분 수익 많이 내드릴 자신 있거든요, 여러분. 저 자신합니다. 그러니까 수익 많이 나면요, 이 번호로, 제 개인 번호로 수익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신이 나서 여러분들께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수익 인증 전화, 인증 문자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좀 물어보세요. 아니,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거 알겠어. 알겠는데 왜 그렇게 남들을 챙기느라 바쁘냐. 그냥 너 혼자 수익 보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걱정되니까. 근데요, 여러분, 제가 이 유튜브, 이 라이브 방송을 하는 이유가요, 여러분, 제가 정말 이 7, 8년 전쯤에는요, 이 7, 8년 전쯤에는 주식 계좌예요. 정말 마이너스 3억 이상이 찍혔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때 정말 제가 얼마나 힘들고 외로웠냐면요, 마이너스 3억 찍혔잖아요. 이거를 남편한테 말도 못했어요. 말 못했습니다, 진짜. 어떻게 말을 해요. 정말 혼자 아무한테 말도 못하고 끙끙 앓았습니다. 네, 제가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들을 두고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워가지고. 그래서 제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왜 이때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정말 이때는 책을 보면서 혼자 주식을 했던 때거든요. 혼자서. 아, 내가 혼자서 하니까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혼자 하니까 내가 잘못된 방법으로 매매를 해도 나한테 잘못됐다라고 말해줄 사람이 하나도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손실을 볼 확률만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옛날에 저처럼, 이 7, 8년 전에 저처럼 아직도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 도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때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 아니까, 겪어봤으니까. 뭐 지금에야 7, 8년 전이니까. 지금은 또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잖아요, 여러분. 저는요, 이 주식으로 돈을 벌고 제일 뿌듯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먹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다는 학원 마음대로 보내주는 거, 전 이게 제일 뿌듯하거든요, 여러분. 제가 정말 이렇게 혼자 하면서 이르면서 깨달은 게 뭔지 아세요? 정말 주식은 필수구나. 그런데 알려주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이야기 나눌 동료도 필요하구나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네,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의 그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이론적인 뭐 어떤 게 좋다더라, 이런 게 좋다더라, 이런 이론적인 걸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만 잘 알아둬요, 여러분. 정말 이렇게 잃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이유로 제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이유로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정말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힘들어 봤으니까. 같이 수익 보자고요. 이야기 나누면서. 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끝까지 방송 시청해주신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 하나를 들고 왔어요. 선물 하나를 들고 왔는데 이게 뭐냐. 바로 종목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채팅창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드가 부족해 윤 팀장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예 종목을 갖고 온 거고요. 이 SMR과 연관이 있는, 요즘 핫하죠? 이 SMR과 연관이 있는 종목을 갖고 왔고요. 네, 이 SMR과 연관이 있다 그러면 대부분 이 원전주를 좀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전주가 아니라 이 보안 관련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안 관련주. 이 SMR과 원전의 차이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또 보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지금 급등 임박한 종목으로 갖고 왔고요. 네, 지금 당장 시드가 부족하시더라도 좀 종목에 많이 물려 있다라고 하시더라도 오늘 이 종목 알아가셔가지고 모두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네. 어떻게, 아, 네, 맞아요. 종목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 이 번호로, 그냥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다 잡아서, 브리핑과 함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윤 팀장이었습니다.